네, 안녕하세요. 징티비의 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다섯 시쯤에 폰을 바꾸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폰을 할 수 있어서 계속하고 있는데요. 어, 폰을 바꿀 수 있어서 무지 기쁘고요. 제가 새, 새로 그 바꿀 폰은 갤럭시 A 어, 삼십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보다 이 화면보다 한 요, 이 노, 눈금, 이거, 뭐, 뭐라고 해, 손, 손, 이거, 그, 첫 번째 눈금 정도 더 넓혀지고요. 이제 곧 익숙해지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어쨌든, 일단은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에 해드리고, 브롤이 바뀌어졌는지 보죠. 두둥, 뚜두. 와, 야, 이거. 와, 진짜 뭐냐? 이렇게 좀 바뀌었어요. 채팅도 바꾸고, 클럽도 바꾸고. 근데 이게 좀, 아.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음, 올, 원래, 음, 일단 이렇게 되고. 브롤러는 B, B랑, 오, 신화네요. 신화가 나왔어요. 한번 써보도록 하죠. 원래 브롤토크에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거리가 완전 깁니다. 와, 진짜 이거 너무 긴 거 아닙니까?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와. 그리고 사거리 기준으로 봤을 때 맞고요. 와, 이거 완전 쌉싸기입니다, 이거. 와, 이거 <clears throat> 이거 꼭 얻으시고, 저는 못 얻었어요, 아직. 그리고 <clears throat> 실화냐? 실화냐? 어쨌든 한번. 근데 제가 브롤토크로 봤을 때는 이게 완전 사, 사기라고 들었는데, 와, 이거 무슨 레온이야 이거? 와, 사기야 사기.
뭐, 레, 레온다운 던지는 거야? 네모가 네 개예요. 근데 데미지가 이백오십이야. 와, 뭐 로켓 사오기 달 필요가 없네. 아, 얘는 무조건 너프 일 순위 각입니다. 음, 너프 일 순위 각이에요. 장전까지 발라. 음. 와, 진짜 이거 완전 사기인데. 그래도 한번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리코 브롤볼. 리코 브롤볼 뭐다 짜증난다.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좀 안 좋네요. 잘해줘. 야, 이런. 너무 허무하게 지는데? 얘들아, 잘하자. <clears throat> 이걸 넣어? 우와, 야, 저걸 넣네. 게임 오버. <clears throat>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응, 콜트 잘랐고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아유, 시원하다. 시원감. 뭐야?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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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와, 야, 티, 티 괜찮은데? 응, 안 돼. 이게 어디서. 모티스 줄게가 아니고요. 안 줘. 자. 패스! 하지 마. 홀랄랄랄랄랄랄랄랄. 나이스! 와우. 리코 짜증난다. 리코 이십 랭크 달려볼까요? 달려봐? 달려봐? 어? 세 가지 주제해? 어? 어, 아, 그건 너무 많을 것 같고. 어, 야, 잠깐만, 이건 안 될 것 같지만. 나, 나는 한번 해본다. 파이프 아무도 안 해요, 여기.
어, 아이, 병 너무 많아. 병 너무 많아서 못하겠어. 아비. <clears throat> 어. 뚝배기. 와, 여기 <clears throat> 트롤은 맞네. 트롤 맞고요. 트롤 인정됐어요. 노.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브롤 폰이 좀 양옆으로 길어야지 좋은 점이요. <clears throat> 이게 일반 폰들은 이렇게 딱 걸쳐가지고 궁이 끝까지 잘 안 나가가지고 파이퍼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제가 예, 예, 여기까지 갔잖아. 여기까지. 원래 원래 한 여, 여기 나 나무통 끝까지 갈 수 있었는데. 아, 끝났죠? 야, 헐. 저거? 뭐 저거? 톡, 톡. 야야, 나, 난 죽어. 우와, 다행이다. 이야. 랄랄랄랄랄랄라. 이야, 이야, 이야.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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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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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미친. 뜨뜨. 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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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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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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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이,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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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너무 오랜만에 했어. 아, 다행이다. 차. 톡. <clears throat> 싫어. 아, 저, 저, 저게 안 맞네. 아, 진짜 로사야. 통.
좀. 아야, 이거 실화냐고! 빨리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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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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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여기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